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뉴스매거진 시작합니다. 전주시에 등록된 차량 대수가 삼십만 대를 넘어서면서 국립전주박물관에서 쑥고개 나들목 등 출퇴근길 교통정체가 심각합니다. 전북 전주시가 도로 개설과 확장 등을 통해 불편을 줄여나갈 계획인데요. 첫 소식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고질적인 교통난 해소를 위해 도로 개선 사업에 나섰습니다. 전주시에 등록된 차량 대수는 작년 오월 말 기준 삼십만 대를 넘었습니다. 여기에 시외 지역에서 출퇴근하는 차량이 더해져 교통량은 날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전주시는 해결책으로 우선 도로 폭을 넓히기로 했습니다. 국립전주박물관에서 쑥고개 나들목까지 이 점 일 킬로미터 구간 도로폭을 두 배 이상 넓혀 김제 정읍 방면 교통정체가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부대로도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 도로를 확장합니다. 발단 네거리에서 전미교 구간과 동산역 앞 도로도 기존보다 팔 미터에서 십이 미터까지 넓어집니다. 전주시는 오지 형태의 기형적인 교차로인 금암광장을 사지 교차로 형태로 바꾸고 별도의 교차로를 신설하는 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전주시는 에코시티와 만성지구, 효천지구 등과 연결된 연결도로를 신설해 광역교통망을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서울특별시가 청년들의 결혼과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 주거비와 보육을 공공에서 책임집니다. 서울시는 지난 이십 일 서울시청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먼저 신혼부부 주거비 해결을 위해 향후 오 년간 주택 팔만 오천 호를 공급합니다. 연평균 천백육십이 호였던 공공임대주택을 이천이십이 년까지 만 칠천 호로 늘린다는 계획인데요. 신혼부부 특례로 공급되는 장기안심주택 사천사백 호 지원 대상은 부부 합산 연소득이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일 경우 해당됩니다. 백 퍼센트가 넘을 경우 연소득 팔천만 원까지 임차보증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아프면 병원을 찾는 것처럼 나무도 아프면 치료받을 수 있는 나무병원이 있습니다. 전북도 산림환경연구소도 나무 병해충에 대한 진단 등을 실시하는데요. 전예은 기자가 소식 전합니다.
전북도 산림환경연구소는 각종 나무의 병해충을 무료로 진단하고 처방하는 나무병원을 운영합니다. 전북도는 최근 기후변화의 영향 등으로 각종 수목 병해충 피해가 증가함에 따라 현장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나무병원은 현장조사와 민원 상담을 담당하는 진단반 세 명, 검사와 분석연구를 담당하는 검경반 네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산림은 물론 도민 생활권 주변의 수목 병해충 피해 원인과 방제 방법을 컨설팅, 수목관리 업무 관계자 교육 등을 실시합니다.
또한 공공기관, 아파트, 학교, 주택의 정원수는 물론 유실수, 조경수 등 생활 속의 나무를 돌봐주며 도내에 돌발적으로 피해를 주는 주요 병해충에 대한 생활사와 방제 방법 연구도 병행합니다. 나무 병해충에 대한 무료 진단이 필요하면 병해충 사진, 식재 시기, 피해 상황 등을 첨부해 전북도 산림환경연구소 홈페이지로 신청하면 됩니다. 박지원 산림자원연구과 녹지연구사는 사람이 아프면 병원을 찾듯이 나무가 아프면 나무병원을 찾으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일단 전화로 상담을 하고 출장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현지에 직접 출장을 가서 나무를 진단을 해서 처방을 내려줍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충청남도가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을 찾아 지원하는 민관 사회복지 안전망을 집중 가동합니다. 도에 따르면 복지 사각지대 주요 발굴 대상은 기초생활수급 신청 탈락 및 중지자와 단전과 단수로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에너지 빈곤층 등이 해당됩니다. 이를 통해 발굴된 취약계층은 맞춤형 급여나 긴급복지 지원 등 공적 지원 대상자로 선정해 지원합니다. 또 공적 지원이 불가능할 경우 행복키움 지원단을 통한 민간 서비스 연계 지원 방안을 찾을 계획입니다. 실내 체육시설의 금연구역 지정을 골자로 한 국민건강증진법 개정 계도기간이 다음 달 일 일이면 종료됩니다. 만일 흡연하다 적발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하는데요. 점점 흡연자들의 설 곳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음식점과 피씨방에 이어 오는 삼월 이일부터 당구장과 스크린 골프장 등 실내 체육시설에서 흡연하다 적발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이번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으로 당구장과 스크린 골프장, 실내 수영장, 태권도장과 같은 체육도장업, 헬스장을 비롯한 체력단련 장업 등의 실내 체육시설은 금연구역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시설 관리자는 해당 시설 전체를 금연구역으로 운영하고 금연구역 안내 표지판 또는 스티커를 건물 출입구, 계단, 화장실 등 주요 위치에 의무 부착해야 합니다. 표시기준 미부착 시 업주는 시설기준 위반으로 일 차 백칠십만 원, 이 차 삼백삼십만 원, 삼 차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들은 실내체육시설의 금연구역 지정을 골자로 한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에 대한 계도기간이 삼월 일일자로 종료됨에 따라 집중 단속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전북 전주시 보건소 관계자는 간접흡연 피해 없는 건강한 실내체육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흡연자 스스로가 실내 체육시설에서는 담배를 피우지 않도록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경기도는 지난 십구 일 이천 대월면 송라리에서 카네이션 하우스 사십삼 호에 문을 열었습니다. 앞서 지난 십삼 일에는 시흥 능곡동에서 독거노인 카네이션 하우스 사십이 호를 개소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문을 연 카네이션 하우스는 기존 마을회관이나 공공시설을 리모델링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곳에서는 독거노인을 위한 친목 공간에서 여가나 건강, 소일거리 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또 다음 달에는 평택 신장동에 카네이션 하우스 사십사 호가 설치됩니다. 전북 순창군이 젊은이들의 스포츠 열기로 뜨겁습니다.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 및 전국대학 정구연맹전 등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김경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북 순창군에서 스포츠 대회가 잇따라 열리며 지역 주민들은 모처럼 상권이 활력을 찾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전국 유소년 야구대회가 오는 이십삼 일부터 닷새간 열립니다. 전국에서 구십팔 개 팀 이천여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선수단뿐만 아니라 학부모 등 많은 사람들이 순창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회 시즌 되면 선수들, 선수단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방들이 없어요.
경기가 치러지는 섬진강 생활체육공원 등 네 곳에는 천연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순창군은 관내 시설을 최대한 활용해 지난 일, 이 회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해 순창군은 유소년 야구대회를 비롯해 각종 체육대회 서른여덟 개를 유치할 예정이며 지속적으로 스포츠 마케팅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보성군은 고소득의 어업인 육성과 어촌 정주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생명농업 육성에 나섭니다. 이를 위해 보성군은 천삼백십육억 원을 편성했는데요. 먼저 육묘용 상토 전액 지원과 우량 종자대의 지속적인 지원 등을 추진합니다. 또 꼬막, 낙지 연안 바다목장 조성과 마을 단위 특화 개발 사업 등을 중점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대전광역시가 지역 융복합 스포츠 산업 마케팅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오는 이십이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코엑스에서 열리는 이천십팔 서울국제스포츠 레저 산업전에 참가하는데요. 이곳에서 대전 테크노파크는 지역 융복합 스포츠 산업 거점 육성 사업을 통해 선발된 업체가 제품과 기술을 선보일 수 있는 홍보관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광주광역시와 광주해바라기센터는 아동 성폭력을 추방하기 위해 시민들의 공감대 확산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오늘 빛고을 시민문화관에서 이천십팔 년 아동 성폭력 추방의 날 기념 행사를 갖는데요. 올해로 십이 회를 맞이한 이번 행사는 아동 성폭력 추방과 예방을 위한 연극 네 잘못이 아니야를 비롯해 관련 전시와 홍보 행사가 진행됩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정부가 사회복지사업의 범위를 확대하고 사회복지사 삼 급을 폐지하는 등 사회복지사업 관련 제도 개선에 나섭니다. 보건복지부는 사회복지사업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마련하고 오늘부터 사월 일일까지 입법 예고하는데요. 입법 예고안에는 사회복지사업 범위 확대와 사회복지사 삼 급 폐지 등 자격제도 개선 등이 담겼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이천십팔 년도에 국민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언제 어디서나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열여섯 개 모바일 서비스를 확대 제공합니다. 정부이십사는 모바일 서비스를 육백이십 종에서 칠백사십 종까지 확대하고요. 간편한 로그인을 위해 생체지문 인증 기술을 도입하며 자주 찾는 민원에 대해 챗봇 방식의 대화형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 삼백육십오 일 국민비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매거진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